네, 안녕하세요. 6월 4일 네, 토요일입니다. 네, 다음 주 일정은 네, 큰 이슈 사항은 없네요. 일단 우리 다음 주 월요일 6월 6일 네, 현충일이라서 네, 국내 증시 네, 휴장 부분이고요. 그리고 6월 7일 날 네, 이재용 유럽 출장 예정, 아무튼 삼성 M&A 이슈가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네, 6월 8일 네, 수요일 날쯤에는 네, 특별히 또 이슈 사항은 없는 상황이고요. 일단 한국게임학회 새정부 게임 정책 관련 정책 토론이 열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 여기에서 나온 또 내용에 따라서 그죠, 게임주가 또 상승할 부분인지 또 하락할 부분인지 조금 더 영향을 미칠 수는 있겠죠. 그리고 6월 9일 네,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 부분이고요. 우리 이때 6월 9일 이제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인데 이전 기사에서 이제 6월 10일 날 실질적으로 이제 코스피 200 상으로 반영이 되는 상황인데요. 6월 10일 네, 우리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 자체가 많이 떨어졌죠. 그래서 비중 자체가 떨어지다 보니까 일단 이제 코스피 200에 조금 반영이 될 때 좀 비중 축소 부분으로 인해서 조금 안 좋은 조금 내 주가 하락 가능성, 내 주가 변동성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한 내 과거 기사가 있었습니다. 네, 그 부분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네, 미국 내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에서 이번에도 그죠. 일단 어제 미증시 내 급락했던 부분 자체가 일단 고용지표가 호조가 나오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FOMC 쪽에서 일단 양적 긴축 부분이라든가 금리 인상 조금 더 강하게 해 나갈 가능성에 대한 우려 부분에서 미증시가 급락을 했던 상황이었고요. 6월 10일 날 네, 방탄소년단 또 컴백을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또 BTS 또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이겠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6월 10일 코스피 200 그리고 코스닥 150, KRX 300에서 조금 지수 변경, 네, 정기 변경이 이루어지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셀트리온 쪽에서 조금 빠지고 신한금융 쪽에 조금 들어갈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네, 참고를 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는 다음 주 큰 일정 사항은 없습니다. 이제 조금 네, 코로나 엔데믹으로 다가오고 영화관 에서 또 팝콘도 또 시식을 먹을 수 있는 상황이고, 그죠? 영화관도 좀 영화도 좀 대형작이 많이 개봉이 되는 상황입니다. 대형작 연속 개봉 시작에 영화, 극장주 비중 확대를 추천한다고 하는데요. 최근 국내 극장가에서 대형 작품이 잇따라 개봉하는 가운데 영화 관련 종목의 비중 확대를 추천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동안 조금 연기되었던 대형작들이 또 개봉을 하고 있고, 또 코로나 엔데믹 상황에서 또 팝콘 부분이라든가 그런 부분도 또 시식이 가능한 상황이라서 대형 작, 범죄도시, 쥬라기 월드, 그리고 뭐죠? 탑건 매버릭 등에서 조금 뭐 대형작들이 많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조금 CJ CGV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였죠. 뭐 5천억 규모의 전환 사채 부분으로 인해서 주가가 조금 뭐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만 없었다고 하면 코로나 엔데믹에 맞춰서 그리고 또 대형작 개봉에 맞춰서 조금 영화 주가가 괜찮았을 텐데 CJ CGV는 주가가 오르려고 하니까 전환사채 5천억 규모 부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슈 부분으로 주가가 조금 하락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CJCGV는 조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올해 아스코 화두는 유방암이라고 하는데요. 유도탄에 핵탄두 장착했더니 사각지대 뚫었다라고 이 부분 ADC 플랫폼, ADC 기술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ADC 기술이 그죠? 약물 항체 접합체 기술이죠. 그래서 항체에다가 조금 그 항체가 표적 암세포라든가 표적 물질에 정확하게 도달하기 위해서 도와주는 ADC 기술 부분으로 해서 유방암 부분에 유방암에 대한 신약 에너2가 조금 좀 좋은 결과를 보였다라고 하는 또 그런 기사 부분인데요. 일단 우리 뭐 ADC 플랫폼 하면 우리 셀트리온, 익수다 테라퓨틱스, 그리고 레고캠바이오에서 볼 수 있는 사항이죠. 그래서 우리 국내에서는 뭐 ADC 플랫폼, 뭐 선두, 레고캠바이오. 그래서 레고캠바이오 쪽이 일단은 또 익수다 테라퓨틱스의 또 기술 이전도 많이 했던 사항이었죠. 네, 비중 줄어도 연기금 주식 규모는 어쨌든 늘 것이다 라고 하면서 국민연금 2023년 국내 주식 목표 비중은 줄이는 사항인데요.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목표 비중 자체는 줄지만 전체 연기금 규모 자체가 커짐으로써 전체 주식 비중 자체는 더 늘어날 부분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뭐 전체 규모는 늘어나지만 일단 비중은 계속 줄여나간다는 또 연기금에 대한 정책 부분이고요. 그래서 그러면 단순하게는 그죠. 뭐 앞으로 계속 국내 증시에는 조금 연기금 자체에 대한 부분이 조금 악재로 적용할 수 있는 사항이죠. 중국 경기 부양에 거는 기대에서 철강주 다시 끌어오르나 라고 해서 그죠. 중국에서 뭐 상하이, 베이징 봉쇄하기 전에는 철강주 조금 많이 잘 나갔다가 일단은 또 중국 수요가 많은 상하이, 베이징이 봉쇄를 하다 보니까 철강업종이 다시 조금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철강업종 코로나 팬데믹 속에서 지난해 사상 최대 매출, 올해 1분기도 철강 제품 가격 인상으로 호실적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중국 코로나 봉쇄로 수요가 감소됨에 따라서 철강 가격 하락하자 또 철강 관련주도 마찬가지 또 주가가 조금 빠졌던 상황이었죠. 하지만 앞으로 경기 둔화 우려에 중국 대규모 부양책이 이제 나온다고 하면 뭐 고려 아연을 최선호주로 추천한다고 합니다. 네, 아무튼 철강주 전체적으로 일단은 중국 상하이 베이징 봉쇄 완화가 되면 철강주에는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디로 튈지 모르는 미국 증시에서 월가의 시각에서 최근에 들어서 그죠, 미 증시가 조금 변동성이 크게 나오고 있죠. 그래서 급등을 했다가 또 급락을 했다가 최근 전체적인 추세상으로 보면 많이 빠졌다가 조금 반등세를 보이고 있긴 한데, 월가 전문가들 이런 부분 랠리의 착시 현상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경계감을 가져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 바닥 확인이 안 된 상황이고, 그리고 계속 이슈가 되고 있는 인플레이션 부분, 금리 인상 부분, 양적 긴축에 대한 부분, 러시아 우크라이나 부분, 여러 가지 악재 소식이 계속 있는 상황이라서 공격적인 매수 부분보다는 일단은 증시에 대해서는 조금 보수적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 이 부분 착시 현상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NK세포 면역 항암제 돌풍 시장에서 차세대 최강자, NK세포 또 여러 회사들이 있죠. NK맥스, 박셀바이오, SMT바이오, 차바이오텍, 인게니움 테라퓨틱스 등이 있는데 그죠. NK맥스 이번 아스코에서 일단은 임상 2상 병용요법을 알고 있는데 일단은 또 좋은 결과를 임상 결과를 발표했던 사항이었고요. NK맥스, 박셀바이오, SMT바이오, 차바이오텍, 인게니움 테라퓨틱스, GC셀, GI셀 등등 해서 NK세포를 위주로 해서 뭔가 좀 신의약품을 개발하는 회사라고 합니다. 네, 최대 300만원 코로나19 치료제 임상 사례비 경쟁이 붙었다고 하는데요. 지금 현재 코로나 확진자 수가 계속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임상 결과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임상 환자 모집에도 좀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에 신약 임상에 참여하면 참여자들에게 많게는 300만원까지 또 준다고 합니다. 네, 코로나 임상 환자 모집걸 부분이고요. 아무튼 과거에 코로나 확진자가 급증할 때는 이런 사례가 없었지만 이제 말 그대로 전체 글로벌적으로도 특히 국내 같은 경우에도 계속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라서 코로나 백신이라든가 코로나 치료제 개발하고 있는 회사들 아무튼 임상 모집에도 조금 다소 어려움을 겪는 듯 하고요. 공매도 규제 강화에 게임업계도 촉각해서 게임업계 쪽으로 일단은 기존에 공매도가 좀 많이 나왔는데 그죠? 일단 정부에서 6월달부터 합수단이라고 하나요? 조사 전담반 설치하겠다라고 했던 상황이었죠. 금감원에서 그래서 조사 전담반 설치, 불법 공매도 엄정 조치에 게임주 하반기 반등 기대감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6월부터 공매도 규제 강화의 속도를 낸다. 공매도 영향이 컸던 게임주에서 어떤 변화가 발생할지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된다라고 하면서 지금 현재 게임주 전체적으로 많이 하락했죠. NC소프트, 넷마블, 크래프톤, 카카오게임즈 등등등 해서 대부분의 게임주들도 그죠? 성장주이다 보니까 금리 인상 이슈 부분으로 많이 빠졌던 상황이었는데 최근 들어서 조금 조금씩 반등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하반기 실적에 대한 부분, 그리고 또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그죠? 가상화폐 위믹스건 부분으로 조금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은 6월 달에 공매도 규제 강화 그리고 공매도 조사 전담반 설치를 하게 되면 그동안 게임주에 많이 몰려있던 공매도들이 상대적으로 조금 내 힘을 못 쓸 것이다 라는 그런 부분이랑, 그리고 하반기에 대한 또 신작 모멘텀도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슈 부분으로 하반기에는 게임주가 조금 괜찮지 않을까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 증권가 원픽인데 정유업계 맏형 SK이노베이션 주가 부진은 왜 해서 그죠? SK이노베이션도 일단 물적 분할 조금 이슈가 많았죠. 그래서 본업 자체는 유가가 급등을 하다 보니까 본업 자체에서는 잘 나가는데 부업이 지금 주가 상승을 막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작 국내 업계 정유업계 맏형인 SK이노베이션 주가는 정반대라 투자자들이 속을 썩이고 있다라고 하는데, 일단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본업인 석유업 실적 호조에도 주가는 뒷걸음치고 있다. 이 부분, 배터리 사업 부진과 잇따른 물적 분할 여파가 주가를 짓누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최근에 들어서도 여러 증권사에서 SK이노베이션 목표가를 좀 많이 올렸던 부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목표가에 대한 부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키움증권에서 나온 SK이노베이션 부분이고요. 네, 목표가 35만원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6월 3일자 기사 부분으로 SK이노베이션 이기는 게임이 될 확률이 높다라고 해서 지금 현재 주가가 21만 5,500원대, 지금 22만원대 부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21만 5천원, 22만원대가 조금 단기 저항대 가격 부분인데요. 22만원 돌파해서 조금 안착이 된다고 하면 조금 관심을 가질 만한 조금 근거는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올해 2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기록 예상이다. 동사의 올해 2분기 영업이익은 1조 2,800억 영업이익입니다. 그래서 전년 동기 대비 152%에서 늘어날 것이다. 시장 기대치 9,400억 원을 크게 상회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일단은 조금 기본 본업인 정유주 쪽에 대한 부분은 괜찮은데 배터리 비중 자체가 5%밖에 안 되는 상황인데, 그죠? SK온이랑 그리고 SKI 테크놀로지 여기서 또 물적 분할했죠. 그래서 배터리 이슈 부분으로 주가가 조금 오르지 못하고 있는 부분이 아닌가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진투자증권에서 또 에너지 관련주에서 또 목표가가 이래 쭉 나왔는데요. LG화학의 목표주가 77만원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한화솔루션 목표가 상향했고요. 지금 주가 4만원인데 기존 4만원에서 5만원으로 목표주가 상향을 했습니다. OCI 시황을 반영하지 못하고 있는 주가에서 목표주가 18만원. 최근에 뭐 한화솔루션, OCI도 많이 올랐던 상황이었죠. 대한유화 목표주가 20만원. 목표가 하향했다고 하네요. 한국전력 28,000원 유지를 하고 SK 30만원 그대로 유지를 하고요. SK이노베이션 정유 업황 개선과 배터리 수익성이 개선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투자 의견 buy에 목표주가 30만원. 아까 키움에서는 35만원을 이야기를 하고 있었던 상황이었죠. 그래서 또 여러 또 에너지 관련 쪽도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SK이노베이션, SK이노베이션, 어제도 4.6%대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22만 5,500원에 마무리가 되었고요. 일단 좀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단기 조금 저항대 부분 자체가 21만 5천원, 22만원대 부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항상 22만원 근처에서 저항받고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저항받다가 떨어졌다가 지금은 이제 상승세 돌파를 했습니다. 매물대 상향을 또 돌파를 했죠. 그리고 일단 지난주 금요일 4%대 또 상승세가 나왔고요. 그래서 목표가 부분 자체를 뭐 다 100% 믿으면 안 되는 상황이겠지만 아까 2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그리고 앞으로도 더 좋아질 것이다. 목표가 30만, 35만원대에서 일단은 단기 매물대, 단기 저항대 부분은 돌파를 했습니다. 그리고 수급 부분, 외국인, 기관, 특히 기관이 계속 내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연기금도 최근 들어서 뭐 사고 있는 상황이네요. 뭐 공매도 부분도 큰 이슈가 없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뭐 SK이노베이션 일단은 단기 저항대로 작용했던 가격대 돌파를 했으니 혹시 그냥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OCI 부분도 그동안 많이 올랐죠. 쭉쭉쭉 해서 13만 2천원. 그리고 한화솔루션 부분도 계속 단기 좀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단기 지금 쌍봉 라인대 부분까지 주가가 올라왔죠. 그래서 아무튼 아까 목표가 4만원에서 5만원으로 상향한 부분도 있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한화솔루션, 뭐 OCI, 신재생에너지 관련주 일단은 중장기적으로 유럽, 러시아 이슈 부분으로, 그죠? 신재생에너지에 대한 수요가 많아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네, 해서 뭐 참고들만 하시기 바랍니다. 네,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